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산조사와 거주지 확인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빚이 있을 때 이러한 절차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산조사란 무엇일까요? 채무자의 재산 가치를 파악하는 절차입니다. 주로 금융기관이나 신용회복위원회 등에서 진행하며 다음과 같은 항목들을 조사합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통해 부동산 소유 여부 및 근저당 설정 여부 확인, 자동차, 자동차 등록원부를 통해 차량 소유 여부 확인, 기타 재산 예금, 주식 등 금융자산 및 기타 재산 확인. 이러한 조사를 통해 채무자의 상환 능력을 평가하고 법적 절차 진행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렇다면 거주지 확인은 꼭 필요할까요? 채무자가 실제로 해당 주소에 거주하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우편물, 수령 기록, 공과금 사용 내역, CCTV 영상 등을 통해 확인하는데요. 만약 채무자가 해당 주소에 거주하지 않는 경우 기소중지나 주민등록 말소 등의 조치가 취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는 민사 채무보다는 형사 사건에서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가족이나 집주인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일반적으로 해당 주소에 함께 거주하는 친인척은 채무자의 빚에 대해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빚을 회피하는 것을 알고도 적극적으로 도왔다면 예외가 될 수 있습니다. 집주인의 경우 임대차 계약 위반 시 계약 해지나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지만 채무자의 문제로 직접적인 피해를 보는 경우는 드뭅니다. 마지막으로 허위 진술은 매우 위험합니다. 다른 사람이 해당 주소에 거주한다고 거짓으로 진술하는 경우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신용대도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정직하게 상황을 밝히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일. 변호사나 신용 전문가와 상담을 받고 일. 금융기관과 협의하여 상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무 문제는 민감한 사안이지만 투명하고 정직하게 대처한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